이것은 시간을 쫓아 세계를 탐험하는 시간여행자의 기록이다. 인간은 어떻게 지구의 정복자가 되었을까? 이번 여정은 이 질문에서 시작됐다. 지구상 인간의 개체수는 75억이다. 닭은 200억, 돼지는 40억, 소는 15억인데 야들은 전부 인간의 먹이라는 용도로 키워지고 지워진다. 반면 가축과 인간을 뺀 야생동물들은 다 싸잡아봐야 1억이다. 전세계 대형동물의 10%만이 야생동물인 것이다. 박테리아, 곤충, 꽃식물을 제외하면 대륙 내 인간은 압도적이다. 일단 구체화를 위해 애들하고 모여서 회의부터 했어. 필스에서 매니저를 했던 다런이가 사표를 던지고 새롭게 합류했지. 너무 욕심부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최소한으로 간략화하기로 했고 주제는 정해졌어. 호모사피엔스 migration, 바로 인류의 대이동. 7만 5천 년 전 인류를 멸종 직전까지 이끈 토바 화산의 폭발부터 15,000년 전 인류의 아메리카 대륙 이주까지를 훑어볼 예정이야. 수마트라, 숨바와, 크라카타우, 미국 서부, 술라웨시, 캐나다 북부가 우리가 가야 할 곳이야. 첫 번째로 우리는 인류가 겪은 최악의 화산인 토바의 흔적을 찾아 조금은 낯선 이름의 섬 수마트라로 향했어. 도착했다 드디어.
네, 아, 너무 힘드네요.
메단이야 이제.
너무 힘들어요. 12시간 탔더니.
연착 5시간 되는데 지금 에어아시아 타면 안 되겠어.
12시간 너무 힘드네.
Speak in Korea, t-shirt?
I'm not sure.
공항에서 나가자마자
Maybe Japan?
Oh, Japan.
호객꾼들이 접근해오는 거야. 지금 납치되는 게 아닌가 이 사람한테. We want to go to Dana Hotel now.
Yeah, no, 400.
Is it new? What?
400.
아깐 100이라며.
It's what you want to one one.
No, no, no. You said 100.
Okay, it's not mine. It's I say you.
What the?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쫄지 마, 안마하게 좁혔어. 그냥.
무서워요.
어?
Kalau not sinasir kalau nggak jadi jadinya.
네 걱정대로 될 수도 있어. 지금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고 있어. 이 사람 호객꾼이고 이게 중에 접선책이야. 삥 뜯는 게 아니면 사실 상관없지 뭐.
지금 못할 형이 있으니까. <laughs>
어떻게 임마 이거 칼 들고 하면 못해. Hey, we have no time. Where is your driver?
Maybe 15 minutes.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러게요.
1인당 10만 루피아, 10,000원에 토바의 전초기지 빠라빠스로 가기로 했어.
인도네시아에서 만나는 끼.
호랭이 하나 먹어보자.
네, 이게 면이에요? 한국 라면 그 면 같은데? 맛있어요?
맛있다.
<laughs> 얼마예요?
존나 맛있다. 1,000원인가?
1,000원이요?
어때? 입에 맞냐? 맛있는데? 졸라 맛있잖아. 매워가지고. 인도네시아가 음식이 맛있어, 인도네시아가.
1시간 정도 기다렸나. 이제서야 차가 온 거야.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택시를 탈 때는 항상 긴장 타야 돼. 그냥 다 사기꾼이라고 보면 돼.
We want to go to Parapat.
자카르타가 아니면 그나마 믿음직한 블루버드 택시도 없고 고젝 우버 같은 앱은 서비스도 안 돼. 사전에 인터넷으로 digging한 다음에 여러 군데 찔러서 가격 협상을 잘해야 돼. 아니면 5배, 10배로 바가지 씌일 수 있어. 수마트라로 출발하기 전에 오불땅 대표님께 조언을 구했는데 사실 우리는 차를 렌트해서 직접 운전하려고 했어. 근데 대표님께서 위험하다고 한사코 말리시는 거야. 난 도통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내가 군대도 운전병으로 나왔고 그 길 좁고 운전매너 더러운 나폴리에서도 운전했었고 그 척박하기로 소문난 서호주 사막에서도 운전한 적도 있다고. 아무리 말씀드려도 절대로 운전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야. 사실 난 이해가 안 됐어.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 말씀 안 들었으면 진짜 좆될 뻔했어. 야, 세상 천지에 이런 도로는 없을 거야. 여기 이렇게 좁디 좁은 도로에다가 가로등은 전혀 없고 가는 동안 중앙선 추월을 한 100번은 넘게 했을걸. 차들 중에 라이트가 제대로 들어오는 차도 몇 대 못 봤어. 그리고 다란이는 도로 위에 쓰러져 있는 사람도 봤대. 여기서 운전하는 건 목숨 내놓고 하는 거야. 이런 데는 없어 세상에.
Istirahat, ngopi, ngopi.
높이?
Reses ya, ngopi.
높이?
Iya.
What is 높이?
Istirahat, istirahat ya.
드라드?
Ya, istirahat dulu. Ayo ngopi. Minum kopi.
커피?
Iya.
아, 아, 오케이.
<laughs> Iya.
인도네시아 커피로 유명하잖아. 여기 커피 생산량이 세계 4위야. 그리고 바로 이런 생산량의 원인은 화산 때문이지.
네, 괜찮아요?
화산토가 커피 생산에 굉장히 적합하거든. 여긴 커피 마시는 방식도 우리랑 달라. 컵에다가 직접 커피 가루를 타 마시기 때문에 커피가 나오고 바로 마시면 가루가 그대로 씹혀.
아, 근데 그게 느껴지네, 형. 그 커피 알갱이 자잘자잘한 갈아서 직접 하나 봐요? 봤어? 사람들이 네, 맞아. 그건 봤어.
이 아저씨처럼 운전 잘하는 사람 처음 봤어. 여기 이런 최악의 컨디션에서도 거의 100km 넘게 달리는 게 진짜 목숨 내놓고 운전하시는 것 같아. 난 간이 졸아가지고 피곤한데도 한 잠도 못 잤네. 여기 봐봐, 도로폭은 거의 자전거 도로 수준에다가 대형 차들은 왜 이렇게 많이 다녀?
지금 내리면 되겠지? 다 자는 거 아니야?
Terima kasih. Your best driver in the world.
바이바이! 드디어 도착했다.
새벽 3시가 되어서야 간신히 숙소에 도착했어. 10시에 출발해서 3시 도착이니 거의 뭐 5시간이나 걸렸지.
고생하셨어요.
안 죽고 와서 다행이다.
몸이 근질없네.